네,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이 HLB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2% 하락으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장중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저가 마이너스 4%까지 하락이 좀 나와줬지만 그래도 좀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렇게 꼬리를 달고 다시금 좀 말아 올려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아시다시피 지금 이 HLB는 정말 좀 세력이 악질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때부터 해서 계속해서 자, 들어 올려주면서 이제 상승을 할만하면 상승분 반납하고 또 들어 올려주면서 상승을 하겠다 싶으면 또 상승분 반납하고 지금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굉장히 좀 힘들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요거 자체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세력들이 주가를 본격적으로 끌어올리기 전에 계속해서 지금 물량을 매집해 가는 이런 과정이에요. 이렇게 흔들어 대야지 개인 투자자분들이 함부로 이렇게 접근을 못 하거든요. 그러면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 개인들의 물량을 계속해서 좀 뺏어내는 이러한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할까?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먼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또 댓글에 화이팅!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까지 좀 남겨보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우선은 보시면 지금 현재 이 61선에 지금 지지를 받는 이런 모습이에요. 지금 사실 이 주가 자체가 원래는 21선을 이 노란 선을 사이에 두고 이 노란 선을 좀 지지를 받아주면서 또 노란 선에서 저항을 받고 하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 HLB는 조금 지금 달라요, 모습이. 노란 선은 계속해서 좀 이탈, 이렇게 이탈 상승을 좀 반복을 하고 있고요. 요 역할을 지금 이 초록색 선, 이 61선이 좀 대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게 되면요. 이 61선 지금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은 61선도 지지받고 상승 나오죠. 또 61선에 지지받고 상승 나오고 지지받고 상승 나오는 이러한 흐름. 자, 그리고 61선 이탈을 하면 어떻게 돼요? 자, 이 61선에서 저항받고 하락 나오죠. 또 61선에 저항받고 하락, 저항받고 하락. 자, 지금 여러분들 요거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는 우선 61선 이렇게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서 지지를 받는 이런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아준다라고 했을 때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내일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우선 61선을 좀 이탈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요. 하지만 61선 지지를 받아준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여러분들 조금 지금은 어때요? 홀딩을 좀 해야 될 때죠. 이제 위인지 아래인지 여기서 방향성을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우선 지금 자리는 좀 홀딩을 해보시면 좋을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좀 이런 횡보하는 이런 구간, 홀딩 하셔야 되는 이런 구간에 여러분들 제가 좀 지루하실까봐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좀 장 시작 전에 제 텔레그램방 내에서 이 단타 종목들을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공유를 해드렸던 이 STX 그린로지스, 네오팩트, 모비스, 자, 이렇게 좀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모두 세 종목 모두 성공을 했습니다. 모비스는 9시 49분에 상한가, 자, 네오팩트 9시 3분, 무려 3분 만에 상한가, STX 그린로지스는 10시 5분에 이제 27% 폭등이 나와줬는데 현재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상한가에 가졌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뭐 오늘 하루만 보내드리는 거냐, 그게 아니죠. 보시면은 어제도 동신건설, 롯데손해보험, 엔텔스로 이렇게 제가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내일도 제가 요 종목들처럼 하루 만에 폭등 나올 종목을 이 텔레그램방 내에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정확히 선착순 딱 1000분까지만 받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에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4자리 같이 좀 기재를 해서 달아주시면요. 제가 조금 더 빨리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좀 조작이라고 하실까봐 보여드리는데요. 자, 보시면은 대화창 이렇게 대화도 써지고요. 이모티콘 나오고, 자, 그리고 날짜 보이시죠? 9월 20일. 그리고 보시면은 시간, 장 시작 전인 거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실제로 운영하는 방이라는 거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장 시작 전에 또 이런 주요 이슈들까지 같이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내용 장 시작 전에 한 번씩만 봐주셔도 이제 오늘은 어떤 종목이 오르고 또 오늘은 어떤 종목이 빠지겠구나, 요거를 좀 대충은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주요 이슈들이랑 또 더불어서 단타 종목들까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텔레그램 방 하루빨리 좀 입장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는 이 기준봉을 이렇게 세워놓고 해야 되거든요. 이 기준봉을 세워놓는다라고 했을 때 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자, 이 장대 양봉의 고점, 또 거기에 절반, 자, 거기에 또 절반을 보세요. 자, 보통 1번, 2번, 3번 자리인데 이제 급반등이 잘 나오는 이런 자리들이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 우리가 이제 기준봉을 이때로 잡아요. 그러면은 요 자리 이탈을 해버리니까 추세적으로 이렇게 급락이 나와버리죠. 자, 그리고 이제 기준봉을 또 여기로 잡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런 자리 지켜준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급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 기준봉에 이제 요런 자리 이탈을 하지 않으니까 다시금 이렇게 좀 급반등이 나와준다. 요런 부분을 좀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어떻게 돼요? 이 기준봉에 요런 자리를 이탈하면 추세적으로 이렇게 급락이 나와준다. 자, 또 여기가 이제 그런 기준봉이 되겠죠. 요 자리 지켜주니까 이렇게 급반등이 나와준다. 자, 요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럼 우리가 여기서는 기준봉을 어디로 잡아야 돼요? 여기로 잡아야 되잖아요. 지금 거래량을 또 보시게 되고 이 장대 양봉이다. 여기로 잡으면 우선 여기를 이탈을 하지는 않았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우선 지금 자리는 홀딩은 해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우선 우리가 조금 이제 상승에 대해서 좀 살펴보자라고 했을 때 제일 가장 중요한 게 이거거든요. 지금 이 60선에 지지받는 모습이야 물론 당연히 좀 봐줘야 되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보는 게 이제 이 회색선, 자, 120선이죠. 이 자리를 돌파해주는 이런 모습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이 주가 상승에는 단계가 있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좀 봐야 될 거는 이평선들의 정배열을 봐야 되거든요. 자, 우선은 자, 보시면은 이 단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고개를 들고 있죠. 지금 5, 10, 20. 자, 이렇게 단기 이평선들은 고개를 들고 있고 이 장기 이평선들이 이제 아래로 내려오려는 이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랬을 때 단기 이평선들이 이제 위로 가고 또 장기 이평선들이 아래로 오는 이러한 그림이 나와줬을 때 우리가 좀 그때 주가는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되거든요. 좀. 자, 이 과거를 좀 보시게 되면요. 이럴 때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요. 자, 5, 10, 20, 60 이렇게 120 이런 식으로 정배열이 나타날 때 이때 투자를 하셔야 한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장기 이평선들이 위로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는 이제 하락이 나와주죠. 그러면서 이 이평선들이 모이면서 자, 이렇게 기를 모으고 있죠. 지금 이평선들이 한 자리로 모이면서 기를 모으고 있다가 단기 이평선들이 또 고개를 들면 그때 다시금 폭등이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자, 우선 이평선들이 많이 이렇게 좀 모여졌어요. 지금 굉장히 기를 모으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물론 뭐 내일 당장 폭등이 나와준다라고 말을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기를 모으고 있다라는 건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자, 그래서 우선 1차적으로 봐야 될 거는 이 121선, 이 회색선을 좀 돌파해주는 그림을 보면서 자, 이제 21선과 이 61선의 골든크로스를 형성을 하고요. 또 121선이 내려오면서 다시금 21선이 위로 올라가는 이러한 단계들을 차례차례 좀 거쳐야 돼요. 자, 그래서 뭐 지금 자리가 뭐 크게 나쁜 자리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선 기준봉, 이 기준봉에 이런 자리를 아직 이탈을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또 61선에 지금 지지는 받는 모습이다. 자, 그리고 61선과 21선이 지금 모아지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는 홀딩을 해보시는 게 좋다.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아시다시피 이 재료 자체가 지금 소멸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지금 이 리보세라닙 굉장히 좋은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게 이제 오늘자로 나온 이런 내용인데, 자, 20일 업계에 따르면 이 캘리포니아 대학교 이 교수가 주도한 리보세라닙 다국적 다기관 이상 연구 결과가 이 세계적인 암 연구 학술지인 이 임상암 연구 여기에 이제 게재가 됐다라는 이런 내용이에요. 굉장히 좀 호재죠. 자, 그러면서 또 어떤 내용 나와요? 이 리보세라닙이 지금 블록버스터 신약이다. 미국 FDA 허가가 임박을 했다라는 이러한 지금 뉴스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제 진양곤 회장이 이런 얘기하죠. 간암 신약 판매 3년 후에 2조 4천억의 매출을 자신이 있다. 이런 내용을 보도를 했습니다. 자, 이 HLB는 지금 15년간, 자, 이 15년의 인고 끝에 이제 글로벌 제약사로 본격적인 발돋움을 시작을 했어요.
지금 아시다시피 이 리보세라닙이랑 캄렐리주맙 이 병용요법이 FDA 신약 허가에 아주 근접했죠. 자, 이 FDA가 현장 실사를 진행을 했고요. 차세대 간암 신약에 대한 이 품질을 점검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HLB가 장기간에 걸쳐 이 진행된 세부 실사 과정과 또 제조나 품질, 여기에서 합격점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본심사 진입 후에 진행될 이 화학 제조 품질, 이 실사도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굉장히 좋은 뉴스죠. 자, 그래서 이 진양곤 회장이 또 이런 얘기를 해요. 현재 개발 중인 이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이 간암 1차 치료제로 시판이 된 5년차가 되는 해에 HLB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 3조 1천억, 2조 7천억을 기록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 2030년까지 미래손익 전망을 현재 가치로 환산을 하면 이 HLB의 기업 가치가 약 17조 원이다. 이렇게 좀 강조를 했어요. 그럴 만한 또 이유가 있죠. 뛰어난 임상 결과. 임상 결과는 제가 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좀 뛰어나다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 또 리보세라닙의 이제 글로벌 특허권을 HLB가 보유를 했다. 요것도 굉장히 호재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엘레바의 모든 매출이 HLB의 매출로 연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굉장히 이렇게 호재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는 우선은 홀딩을 해봐야 될 자리다. 지금 자리 자체가 여러분들 크게 나쁜 자리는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등락폭이 굉장히 심한 이유는 뭐예요? 이 세력들이 지금 주가 상승을 시키기 전에 이 개인들을 계속해서 지금 털어내는 이 과정이다. 개인들을 털어내면서 그 물량을 받아서 지금 이 세력들이 매집을 계속해서 좀 진행을 하는 중이죠. 왜냐하면은 리보세라닙이라는 그렇게 큰 재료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 HLB 갖고 계신 주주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굉장히 무섭다, 지루하다 하고 던져야 되나요? 그게 바로 세력들이 원하는 그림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라리 지금 당장 여러분들 이 HLB는 우선은 보유를 하고 계시고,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지루하시다라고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 제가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이 단타 종목으로 소액으로나마 재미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 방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문자로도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문자로 추천드린 종목은 이 네오팩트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구독자분들 한정해서 드리는 거니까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런 식으로 좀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보이시죠? 자, 방법도 간단해요. 문자 받으시면요, 이 해당 종목 시초가에 매수를 걸어두세요. 그럼 9시가 땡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자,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좀 그 가격대 오면은 팔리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 뽑는 노하우랑 욕심만 버린다면 사실 하루에 5% 수익 정도는 크게 어렵지 않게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인증샷 보내주신 분은 무려 10% 수익을 보셨네요. 자, 항상 그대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데 받지 않는다고 하시니 좋아요라도 수시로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계좌 가려가지고 이렇게 인증샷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임의로 하나 채택을 해서 방송에서 문자를 좀 읽어드릴 거예요. 뭐 감사하다고 기프티콘 보내주시려는 분들 계신데 정말 감사하지만 저는 요분 말씀하셨다시피 이 좋아요 또 구독이면 정말 충분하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필수적으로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또 이 5% 수익권이 가끔가다 이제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하루에 5%면 한 달이면 얼마예요? 100% 넘어요. 자, 내가 예를 들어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얼마예요? 50만 원이고, 자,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 원 원금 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욕심은 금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토끼와 거북이에서 승리를 하는 거는 결국 거북이고요. 그만큼 빠른 것보다는 꾸준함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뭐 50만 원이든 혹은 100만 원이든 이렇게 투자를 해서 하루에 이렇게 5%씩만 수익을 보겠다, 이런 습관을 들이다 보면은 곧 이 1,000만 원이 또 뭐 1억 되고 또 1억이 10억 되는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